출제 가능성 100%고요. 왜 이게 시험 문제 잘 틀리냐 그러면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원금균등 분할 상환 조건의 원리금 상환액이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조건의 원리금 상환액보다 더 크다.
자, 이렇게 공부하지 마십시오. 머릿속에 남지도 않습니다.
박문각 클라쓰.
자, 박문각 클라쓰 원금균등 원리금균등 비교하는 문제 나오면 요 그림을 딱 기억하시고요. 왼짝과 오른짝입니다. 제 왼짝이 원금균등, 오른짝이 원리금균등. 여기에다가 모자를 이렇게 하나 씌우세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오른짝에다가는 요렇게 가르마를 요렇게 타세요. 그래서 요쪽에 있는 요게 뭐냐 그러면 모자에 해당하는 게 이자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게 원금 부분이고요. 이자가 숫자까지 기억하세요. 10, 원금이 100입니다. 그래서 왼짝은 100과 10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짝은 위에가 똑같이 이자가 되는데 이자가 11이에요. 그러면 원금은 똑같이 100이에요. 원리금 균등 오른짝에 있는 그림은 이렇고 왼짝에 있는 그림은 이렇다. 또 하나, 요거 이자는 11이니까 1만큼 더 크잖아요. 왼짝 거보다. 요건 얼마만큼 큽니까? 그러면 요렇게 그으면 얘는 직선인데 얘는 곡선이기 때문에 요 곡선에 해당하는 거 요거 요만큼이 1이에요. 약간 더 큰 거죠. 그래서 얘는 곡선이 이렇게 그려집니다. 곡선. 그럼 요 그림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러면 원금은 100을 빌렸으면 어떤 방식이든지 총 100을 다 갚아야 되는데 왼쪽에 있는 왼짝 그림은 원금 갚는 게 똑같아요. 항상 금액이 일정하죠. 근데 오른쪽 원금은 처음에는 적게 갚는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많이 갚아요. 이게 이 차이가 있는 거고. 그러면 총 누적해서 갚는 건 왼쪽은 합치면 110을 갚아야 되는데 오른쪽은 처음에 원금을 적게 갚았기 때문에 이자가 좀 더 많아지니까 얘는 111을 갚아야 되니까 총 상환액은 오른쪽이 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꾸 보면 머릿속에 그냥 외워져요.
박문각 클라쓰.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습니다. 나오면 제일 먼저 무엇을 합니까? 그러면 그림을 그리라는 거죠. 그냥
시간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림 두 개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가지고 그리고 여기 요렇게 가지고 요렇게 그려놓고 왼짝 오른짝 그렸죠? 이게 10, 요게 100, 요게 11, 요게 100. 왼짝이 뭐예요? 원금, 오른짝이 원리금.
원리금 균등 세자죠. 오른짝입니다. 오른짝, 오른쪽, 오른짝. 요거는 매기 이자 상환액이 감소하는 것만큼 원금 상환액이 증가한다. 그럼 그림을 보라고요. 이자 상환액이 계속해서 줄고 있습니다. 그것만큼 원금 상환액이 계속 커지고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1번은 O입니다. 생각하지 말고 그림만 보고. 그 다음에 2번 원금 균등은 주어가 요예요. 원금 균등 왼짝이죠. 그럼 이걸 보라고요. 주어가 이거니까. 자, 얘는 오른짝에 비해서 전체 대출기간 만료 시 누적된 원리금 상환액, 누적 원리금 상환액 다 만료되면 얼마예요? 110이죠. 그래서 110이니까 얘가 더 큽니까? 작습니까? 작죠. 오른짝이 더 크죠. 오른짝은 111, 왼쪽은 110. 그래서 얘는 틀렸고요.
대출금을 조기 상환합니다. 조기 상환하면 중간에 갚았다고 보면 되죠. 이렇게 조기 상환을 했을 경우에 원리금 균등에 비해 원금 균등의 상환액이, 그럼 주어가 얘거든요. 원금 균등. 요거 원금 균등 얘가 왼짝입니다. 그러니까 왼짝이 조기 상환하는 경우에 상환액이 더 크다. 상환액은 잔금을 이야기합니다. 남아있는 금액. 조기 상환하는 경우에 상환액은, 그러면 남아있는 금액이 둘 중에 누가 더 클까요? 똑같은 시점에서 얘가 더 크죠. 얘가 뒤쪽이 쫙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잔금은 얘가 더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왼짝이 더 크다 그랬으니까 틀렸죠. 왼짝이 더 적어요. 왼짝이. 그래서 틀렸고. 그 다음에 기역, 원금 균등이면 왼짝이죠. 왼짝의 경우 요거 매기간 상환하는 원리금 상환액과 대출 잔액이 점차적으로 감소한다. 하나씩 볼게요. 원리금 상환액은 요거 요거 합친 게 원리금 상환액이거든요. 그러면은 요게 요렇게 지금 가고 있으니까 점점 감소하는 거 맞죠? 두 개 합친 거 감소하는 거 맞고, 그 다음에 돈을 갚아 나가니까 잔액은 무조건 감소하죠. 원금을 갚아 나갔으니까 잔금은 계속 이렇게 줄어나갑니다. 그래서 얘는 맞죠. 원리금 균등 오른짝입니다. 제가 오른짝인 경우 매기간 상환하는 원금 상환액 밑에 거죠. 원금 상환액은 이렇게 되니까 점차적으로 감소한다 틀렸죠. 점차적으로 증가합니다. 그 다음에 대출기간 만기까지 대출기간의 총이자 수입의 크기는 요거 두 개만 비교하면 총이자 수입은 얘가 11, 오른짝이 더 크죠. 왼짝보다. 그러면은 여기 원금 균등 왼짝이 크고 원리금 균등이 더 작다고 되어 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오른짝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빠르게 이렇게 쫙 해드렸는데 이걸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헷갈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시점이 후반 시점이라서 이걸 보시면 저게 훨씬 쉽네 하는 느낌이 좀 있어야 됩니다.